안녕하세요. 활짝 충북 교육 소식의 안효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고등학교에 전면 도입되는 고교학점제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정책 공감 콘서트가 충북진로교육원 꿈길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김병우 교육감은 모두의 꿈을 꽃피우는 고교학점제라는 주제로 정책 공감 콘서트의 일부 프로그램인 토크 콘서트에 참여했으며 교육부 학교혁신지원실 김성근 실장, 단양고 박성경 교사, 청원고 차상경 학생, 단양고 강복심 학부모가 같이 참여해 일선 현장에서 체감하고 있는 고교학점제에 대한 견해를 발표했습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이번 정책 공감 콘서트는 고교교육 전반의 변화와 혁신을 위해 도입 중인 고교학점제에 대한 이해와 공감대 확산을 위해 마련됐다며 학부모, 교사, 학생들의 많은 공감을 부탁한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직업계교 학생들의 현장 실습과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도내 직업계교 스물여섯 개교와 취업지원센터에 취업지원관 서른세 명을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도교육청 취업지원센터에는 두 명, 직업계교에는 학생 수 기준에 따라 학교별 한두 명씩 총 서른세 명이 각급 학교에 배치될 예정입니다. 현장 실습생 안전사고 이후 산업체의 현장 실습 참여 위축으로 단위 학교에서는 현장 실습 참여 기업과 취업연계 기업 발굴에 어려움이 많아 전문적인 취업지원 역량을 갖춘 취업지원관의 배치를 요구하였습니다. 도교육청은 신규로 채용될 직업계교 취업지원관을 대상으로 학교 현장에 대한 직무 적응도와 역량을 높이기 위해 역량 강화 연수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충청북도 국제교육 다문화교육지원센터가 매주 월수금 오후 한 시에서 세 시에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다문화교육 전시체험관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전시체험관은 도내 학생들의 다문화교육을 목적으로만 활용돼 왔으나 올해부터는 학생뿐만 아니라 일반 시민에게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며 참여자들은 해설사와 함께 다른 나라의 인사, 식문화, 축제 등 다양한 문화를 배울 수 있으며 전시체험관 내 의상체험관이 마련되어 다른 나라의 전통 의상을 직접 보고 입어볼 수도 있습니다. 전시체험관 프로그램에 참여한 한 시민은 인권과 평화, 세계시민과 같은 내용이 어렵지 않을까 했는데 아이와 함께 참여해보니 쉽고 재미있게 안내해 주셨다며 다문화나 세계시민이 나와 동떨어져 있지 않다는 사실을 느낄 수 있어 뜻깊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교육의 힘으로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습니다. 이상으로 활짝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